Hi. 오늘 가볼 곳은 무안. 발이 가는 대로 한번 가볼게. 출발하자마자 찐빵이 보여. 오늘 만들어서 판매한대. 맛있겠다. 다음은 알고 보니 무안에 가면 여기는 꼭 가봐야 하는 곳이래. 낙지 골목이야. 구글 지도로 보니까 낙지 골목에는 낙지 맛집들이 모여있더라. 무안이 갯벌이 또 유명하대. 그래서 그런지 싱싱한 친구들이 보여. 그럼 본격적으로 친구들을 만나러 가볼까? 여기는 낙지 친구, 저쪽은 꼬막 친구, 낙지 친구가 또 있고, 옆집에도 낙지 친구가 또 있네. 낙지 골목 이름값 하는 것 같아. 어, 여기 새로운 친구도 있어. 전복 친구, 반갑구만. 반가워요. 골목이 끝나고 밖으로 나왔더니 갬성 카페가 있더라고. 가볼까 하다가 길 건너기 귀찮아서 뒤돌아서 다른 데 갔어. 낙지 골목 나오면 바로 무안 터미널이 있거든. 마침 마을 버스 나가는 타이밍이 기가 막혀서 찍어봤어. 버스가 가고 나서 처음 출발한 곳으로 돌아왔어. 무안군 도시재생센터라는 게 있더라. 여기서 도시재생 주민 공모사업도 하고 로컬 크리에이터 양성 과정도 진행도 하고 있대. 무안군 도시를 위한 일을 하고 있는 것 같아. 곳곳에 빈 벽을 예쁘게 벽화로 채워둔 곳도 보여. 확실히 벽화가 길 분위기를 바꿔두네. 조금 더 걸어가 보니 공원이 보여, 보여. 여름여름한 분위기를 풍기는데 날씨가 더 좋았으면 더 예뻤을 것 같아. 공원 입구로 왔더니 안내도가 있어. 내가 어디 있는 거지? 여기는 일단 불무공원이라는 곳이래. 사람들도 많고 강아지들도 산책해. 귀여워. 여기 하이라이트인 것 같아. 저거 조명이랑 같이 빛나는 정자 좀 봐. 진짜 멋있는데? 무안 올 일 있으면 한 잔 사서 여기서 바람 좀 쐬도 좋을 것 같아.